안녕하세요. 글로벌 투자전략팀 김지훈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내년도 미국 주식시장 전망 그리고 관련한 투자 전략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릴 텐데요. 우선은 미국 대선과 관계돼서 우리한테 어떤 시사점을 주느냐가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 그림은 미국의 경제정책 불확실성 지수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어떠한 모습을 나타내는가를 보실 수 있는 대표적인 차트인데요. 트럼프가 집권한 이후에 경제정책 불확실성이 빠르게 올라가고 주식시장 변동성도 확대된 걸 보실 수 있는데, 저희들은 바이든이 확정적이진 않죠. 아직 불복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정권 이양을 통해서 정책적 불확실성이 낮아지고 주식시장 변동성도 현격히 낮아지는 양호한 투자 환경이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많이들 논의하고 계시는 법인세는 오를까 아니면 빅테크 규제는 현실화될까, 이런 부분도 가능성이 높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조지아주의 선거 결과를 봐야 되겠습니다만 상원은 공화당이 유지하고 하원은 민주당이 다수당 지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그러한 split Congress 구도에서는 급진적인 제도 혹은 법 개혁이 쉽지 않다 이렇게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차트들은 recession 직후에 미국 주식시장 수익률이 연간 얼마나 됐는가를 보실 수 있는 그림인데요. 이 6개의 경기 침체 직후 기간 평균 수익률은 20%를 상회합니다. 우려가 많으신 부분들은 뭐냐면 경기 침체 과정에 있을 때 올해가 대표적인 팬데믹에 따른 경기 침체이지 않았습니까? 그 과정에서 강한 정책이 나오고 그 이연된 정책 효과가 현실화되기 이전에 주식시장은 선반영해서 이미 multiple을 올려놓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으신데, 실제 역사적으로 보시면 주식시장은 recession 과정에서 정책이 나올 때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반응을 했지만 recession이 탈피된 이후에 그 다음 해에 상당히 좋은 주식시장 성과를 나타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내년도가 백신 출시와 연계돼서 recession에서 탈피하는 해가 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과거와 유사하게 굉장히 좋은 주식시장 상승 탄성이 유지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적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올해는 미국 증시 수급을 견인한 게 개인 투자자였습니다만 내년에는 기관 투자 자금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림은 연준의 기준금리하고요.
Money market fund의 플로우를 보실 수 있습니다. Money market flow는 단기금리에 강하게 연동되는 대표적인 투자 상품이죠. 연준은 저희들은 2024년까지 지금의 초저금리, 그러니까 제로금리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단기금리는 상승하기 어려워집니다. 단기금리가 계속 낮게 유지되는 환경에서 MMF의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부진할 수밖에 없고요. 그걸 반영해서 이미 올해 상반기부터 상당히 많은 자금이 유출이 되고 있다. 이 돈들이 저희들은 위험자산의 대표 선수인 주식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올해보다 좀 더 안정적인 수급 환경이 될 수 있다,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정책 그리고 이익 펀더멘탈 측면에서 양호한 투자 환경이 계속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 S&P 500 예상 밴드의 상단은 4,000포인트로 제시를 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기준인 3,600포인트 초반 대비 한 10%를 조금 넘는 기대 수익률을 생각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도대체 어떻게 투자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가로 귀결될 수 있을 텐데요. 저희들이 내년도 한 해를 아우를 수 있는 포커스 리스트로 보시는 5개 종목, 아마존, 페이스북, 테슬라, 퀄컴, 그리고 펠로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5종목을 한번 보시면 5종목을 아우르는 공통적인 사항이 있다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혁신이라는 거죠. 이 5개 기업들이 영위하는 비즈니스는 조금씩 성격이 다르지만 각자의 비즈니스 카테고리에서 최상의 혁신의 아이콘으로 명명되고 있는 기업들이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코로나19에 따른 팬데믹 이후에 수없이 많은 변화와 혁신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백신 출시와 함께 팬데믹이 종료되고 나면 이러한 혁신에 대한 수요가 줄어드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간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각광받았던 종목들의 가격이 급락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하시는데 저희들은 그건 좀 과도한 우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생각하는 이 혁신에 대한 수요는 계속 될 거라는 거고요. 여러 가지 측면의 논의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팬데믹 이전에도 존재하던 변화와 혁신의 속도가 빨라진 거다. 아주 새롭게 잉태된 변화와 혁신이 아니고 관성을 유지해서 계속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혁신에 대한 수요는 계속될 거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5 종목들의 연간 주가 퍼포먼스는 양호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세부적으로 섹터 로테이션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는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서 성장주가 가치주를 완벽하게 압도하는 구간이 계속 이어졌었는데요. 내년도에는 한 상반기 정도까지는 가치주가 그동안 부진했던 성장주 대비 성과를 catch up하는 그림이 나타날 수 있다. 이유는 당연하게도 백신의 출시가 가장 중요한 트리거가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미국에서 저희들은 1조 달러를 조금 상회하는 수준의 추가적인 재정부양책이 나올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요소가 맞물리면서 상반기에는 가치주 성과가 개선이 빠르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파란 선과 빨간 선은 Stay at Home 지수와 Reopen 지수라고 명명되어 있는데요. 코로나19 수혜주가 Stay at Home 지수고요. 코로나19의 대표적 피해주로 구성된 지수가 Reopen 지수입니다. 이 두 개 지수의 3월 23일 주가 지수가 반등하기 시작한 3월 23일 이후의 성과는 좀 차이가 크죠. 이 성과가 차이가 미미해질 때까지 가치주의 catch up은 계속될 수 있다. 그 기간은 상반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성장주들의 가격이 많이 빠진다, 이런 그림이 아니고요. 성장주의 가격 상승 모멘텀은 점진적이고 가치주의 가격 상승 모멘텀은 상당히 빠르고 탄력 있을 수 있다. 이러한 예상을 투영한 장표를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그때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종목들로 보면 마스터카드, 나이키, 맥도날드, 유나이티드헬스케어, 월트디즈니 이렇게 5개의 종목으로 저희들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경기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상당히 이익 모멘텀이 양호할 걸로 생각되는 종목들이고요. 또 brand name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 섹터 로테이션 과정에서의 어느 정도 수반될 수 있는 변동성을 충분히 감내하면서 주가 퍼포먼스가 양호할 수 있는 종목, 기업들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은 내년 1년을 관통할 수 있는 주요한 스킴으로서 경기 민감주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경기 상태를 대변하는 대표적인 지수가 그림에서 보시는 ISM 제조업 지수인데요. 이 ISM 제조업 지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cyclical과 defensive 종목들의 상대 성과는 강하게 연동되어 있는 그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부터 경기가 반등하고 이를 반영해서 ISM 지수가 올라가고 경기 민감주들의 성과가 개선이 되었는데요. 내년도에도 이러한 그림은 계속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보면 cyclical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업종들 중에서 테크, 경기 소비재, 산업재와 관련이 깊은 종목들을 한번 overweight 하시는 게 성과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주와 관련된 좀 내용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금리는 저희들은 점진적인 상승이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게 금리가 올라가면 기술주들 valuation에 상당히 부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가격이 좀 많이 급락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데, 저희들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건 기술주가 다른 기술주보다 얼마나 돈을 더 버는가를 보실 수 있는 상대 ROE를 한번 그려드려 본 건데요. 98년 이후에 미국 증시가 미국 금리는 대부분 좀 하향 안정화 추세에 있었습니다만 금리가 올랐던 대표적인 구간이 있습니다. 2003년이 있고요. 2016년이 있는데 이 두 개 기간 동안 똑같이 시장금리가 올랐습니다만 테크의 상대 성과는 완벽하게 달랐다는 겁니다. 2003년에는 테크가 졌고요. 2016년에는 테크가 더 주가 퍼포먼스가 좋았습니다. 차이는 돈을 얼마나 버느냐에서 나타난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ROE가 상대적으로 높았을 때는 금리가 올라도 주가가 좋더라. 그러니까 금리 상승이라는 거시적 부담 요인을 돈을 버는 힘이 이겨내고 올라가더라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할 텐데요. 올해로 보면 테크의 상대 ROE가 30%포인트를 좀 넘고요. 내년도에는 한 50%포인트에 육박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의 상승이 이론적으로 보면 테크의 multiple의 부담 요인인 건 맞지만 더 많은 돈을 버는 국면에서 기술주들의 성과는 내년에도 양호할 걸로 예상한다. 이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많은 이벤트들 또 힘든 경제 환경 속에서 고생들이 많으셨는데요. 내년도에는 저희들은 전 세계의 백신 출시와 함께 경제가 살아나고 우리 삶 그리고 투자 환경이 올해보다 좀 더 안정적이고 우호적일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희망적인 새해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지금까지 내년도 미국 주식시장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